아빠도 이거 줄까? 필요 없나?
그게 왜 필요한데?
이렇게 하면 손이 안 흔들리니까요.
필요 없습니다.
태연이한테 줬는데.
뭐 된다. 뭐 된다.
제일 큰 거 내가 먹겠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지?
아빠 앞접시 드릴까요?
응. 아니야, 앞접시.
그럼 저도 주세요.
백화점 샀는데?
태원이랑 나랑 그래서 백화점에 전화해야 된다고 난리였어.
어떻게 아는데 그거를?
봐봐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핑크색은 여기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어.
바뀌었다 이거 디자인이.
왜 아닐걸? 나 그래서 완전 짭에 확신한다, 확신.
옛날에는
여기 가리는데요?
그거 상관없다.
태국에서 만들었다가.
응. 태원이가 죽 같다고 했다고요. 순대 소자예요?
됐을걸.
모든 순대 샀는데.
순대물 왔나?
후회한지. 후회한지 후회해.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네. 없죠?
음.
먹으러 왔다 먹어.
음. 그렇구나. 어때? 맛있음. 음. 순댓국을 먹을래? 순대를 먹을래?
둘 다 먹으면 안 돼.
둘 다 먹어도 된다. 일단 한번 먹어봐. 먹어봐. 나 이게 더 맛있어. 어때?
아, 거일 거야.
응, 누나 학원 옆에 있었거든. 어때? 뭐가 더 맛있어?
응.
이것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응. 이거 먹어.
뭐가 더 맛있어, 니?
비키라.
하여튼 그냥 먹으면 비린내가 엄청나게 난다는 건 알겠다.
아, 뜨거.
진짜?
뜨거.
응.
뜨거.
저는 같이 먹어야 돼. 뭐 말. 저는 어디 앉습니까? 근데
응. 배고프다. 진짜 하나씩 밀어줄게.
좀 들어가. 아, 차가워라. 자리 조금만 이쪽으로 먹을 수 있어?
아빠 음식을 한번 먹어.
누나. Are you okay?
자, 어디? 응, 네가 먹고 싶은 만큼 먹어.
내 밥 말았다 해서 이 밥 먹어요. 아까 밥이다.
난 누나 밥 먹으려 했는데 그냥.
진짜가? 그럼 벗나?
응. 그냥 또 보긴 귀찮다. 그냥 먹고 대충 해야지. 또 싸줄게.
이렇게 하니까 눈썹 사이가 진짜 없더라고.
응.
이건 순대가 좀 들어가 있긴 있네.
네.
그냥 몇 컵 있잖아요.
이게 순대탕이에요?
음.
아, 여기는 순대가 없는데요, 아예.
응, 없다. 아빠는 되겠다.
아빠, 그럼 그 양이 원래 양이 아니다. 세 명 두 개 샀어, 세 개 샀어.
두 개 샀는데.
그럼 두 개의 양이다, 순대.
응.
그렇게 적으세요.
엄마 하나당 두 개 들어있어.
안 좋아하잖아.
응.
근데 이거를 이렇게 꺼내서 먹어도 밥이 하나를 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양이었거든.
얘는 어디 갔노?
게임하러 갔다.
어?
게임하러.
밥 안 먹고.
밥 먹는다던데.
엄마.
화장해봐.
왜?
오늘 예쁘지 않아? 엄마 본 사진이 이상하게 나온 건가 봐.
응. 화면 안 지나마.
아, 그럼 이건 본 적 있는 것 같다. 난 너무 예쁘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뒤로 갈수록 이뻐진다. 처음에 좋게 해서.
빠지는 것 같다 점점.
응.
<laughs>
이제 저것도 모니터링 할까, 이가. 이 국물에 부야 맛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국물 좀 먹고.
아 맞아, 다 그렇게 먹는데 난 진짜 싫어했음 그때.
나도.
차라리 깍두기가 낫다 이런 사람이. 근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부추랑 국물이랑 무조건 넣으라고 하거든. 그래서 네, 네 하고 <laughs> 절대 안 넣었어.
부추 안 줘?
맞네 아빠, 부추를 왜 안 줬을까? 잘못 기억했나?
아닌데?
설마 여기 원래 부추 줬지?
기억 안 난다.
그 안에 부추 들어있는 거 아이가? 이게. 야, 머리를 박노.
근데 양념한 부추여가지고.
뭘 양념? 아니 머리 봐봐.
야, 이게 머리 들어가더라 방에.
이 더 갖고 올까?
나 이 정도만 먹을래.
이거 이미 간 된 거예요, 근데.
어. 싱겁나?
손 좀 넣어라.
별로 잘 안 느껴져.
저 있네.
간된 거 아니다.
새우젓 넣는다.
새우젓 넣어라.
좋네. 이렇게 해야. 그래야지 눈이 안 풀려. 오케이. 난 이거 안 먹어요. 이거 맛있어.
응.
아, 그거네. 기름진 고기.
음.
나 안 먹어. 기름진 거는 먹으면 속이 안 좋다.
난 젓가락 하나.
없는 거 어떻게 해요?
응.
무슨 있냐?
찾아보니까 없던데.
근데
야, 배 너무 부르다 갑자기. 부풀어 오른다.
일부러 닭까지 끓여놨는데 누나하고는.
저녁을 먹으면 안 되는데 저녁을 먹으면 살쪄.
니 차에 그거 놔뒀다 까자. 마참 그거 먹고 외할머니 응, 응,
짜던데 그거. 참맛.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서 놔뒀음 하나.
응, 응, 잘했.
엄마 가방에도 넣어놨음 그래서.
어, 그래, 그거 다 쓰는
봐라 자기 필요할 때는 그거 하면서 나한테 맨날 구박하고 말이야.
에헤이 진짜. 휴지 있어요, 휴지, 휴지, 휴지.
아, 아빠가 더 가.
누가 여자 국물 흘리나?
이게 밀다가 흘려진 걸걸?
그래.
뜨거워가지고. 이게 제일 맛있어. 맛있다.
아, 대추 가루지.
그래서 난 이 국이 너무 <laughs> 맛이 없는 거야. 아무 맛도 안 나잖아. 사실 이런 거 안 좋아하면 맹물 <laughs> 엄마가 먹어도 될 맛.
맹물이라고?
좀 타야겠다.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 왜 세원이도 타잖아. 그렇지 않아? 약간 향이 가미된. 응, 짜진 않네.
면은 뼈로 굽는 게 아니고 고기 살로 그냥.
응, 완전. 그러니까 투명하고.
응. 아, 비싸게 받아. 와, 배불러. 아가 접어가지고 허헉거리네.
근데 귀여웠어.
뚱이나 봐.
발이 빠져가지고. 발 너무 짧아.
아빠, 4,000원짜리 중국 옷이다. 부티나지 않나, 우리?
예쁘지?
응?
입소문 나가지고 한국에서 하도 많이 사가지고 아빠 품절돼가지고 한 달 기다려서 받은 거. 너무 예쁘다 이게.
한국에 오면 이 옷 4만 원이다.
예쁘지 않나 아빠?
이쁘다.
이렇게 얼굴도 작고 다리도 짧은 애가 6kg나. 그럴 수가 있나 동안. 살 좀 빠졌다. 그러면 안 돼. 이건 많이 먹어서 안 돼. <laughs> 귀여워.
땡초 하나도 안 맵노?
매운 거 드릴까요? 어?
왜?
매운 거 줄까요?
또 먹으니까 또 좀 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모르겠다 도저히 맛을. 아빠 땡초 달라고 하셨어요.
내가 드릴게. 기다릴게.
태원이가 이거 작은 아씨들에 나올 것 같아. 나 완전 그 분위기에 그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괜찮다 태원아. 아주 좋은 말이었어.
난 원래 그렇게 살았다.
내가 목표하는 삶이다.
비키라.
응, 제가 어떻게 비틀까요?
내 머리끈이 훔쳐졌다.
이게 아빠 300원이에요. 예쁘죠?
화면 안 하나?
응, 사실 290 얼마인데 못 외워서 그냥 300원으로 계산했어.
그것도 중국 거가.
당연하지. 원래 새우젓을 넣으면 좀 더 뿌얘지나? 색깔이 뭐지? 난 투명한데 아빠는 잘 어울리네. 흑산물처럼.
고기가 많이 들어갔어. 더 줄까? 난 더 먹고 싶다.
나도. 근데 참아야 합니다.
배가 아프다. 배가 아프다.
아이스크림 사왔대 엄마. 뭐 사왔는데?
백부당 아이스크림.
거기 아빠 컷컷 맛없어. 응.
진짜가 몇 개나 샀는데.
그 BNC가 진짜 맛있고 백구당은 모든 맛에 우유를 첨가한 맛이야.
변신 안 판다. 응.
그러니까 딸기 맛도 딸기 우유 맛이고.
야, 또 그거 저가 만드는 거 아니다.
그냥 맛이 그렇다고.
맞다.
응?
그냥 맛이 그럴 수는 있잖아.
음.
누가 만들든.
똑같은 집에서 갖다 주는 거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아빠.
BNC에서 자기가 만든다고 했다.
만든다 했다.
근데 왜 안 만드는데?
이제 사는 사람 없겠지.
말 되나?
수요가 안 따르겠지.
이거 왜 이렇게 새까매?
아이스크림은 재고가 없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
그냥 만든다 했어.
어?
자기가 만든다고 했다.
그냥 없는데.
완전 확실하고 이거는. 그 맛이 다르다니까 진짜로. 거기는 커피 그냥 커피 원두에 설탕을 탄 맛이잖아.
어.
근데 백구당은 커피 우유 맛이 나. 무엇보다 산딸기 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지.
그래, 딴 집에 없잖아. 어느 집에 가도.
난 그 산딸기 맛 제일 좋아하는데.
응.
애 많이 먹었다니까 그러네.
배 터질라니까.
그러면서 주나. 못 건지 알다.
엄마 하고.
목이 아파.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들어있네.
들깨가루 당면.
응, 당연.
부추도 좋아해.
응.
부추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부추 우리나라만 먹는 거 아이가? 중국하고.
만두 먹으면 만두 안에 다 부추가 있다.
응.
아, 그런 식으로 뭐, 나도 모르게 먹는 거 빼고 이렇게 어 그리고 부추 양념돼 있는 거잖아.
진짜 뜨거워.
그것도 별로.
이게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것도 구워주는 거잖아. 너덜너덜한 재질에. 근데 빳빳하잖아. 그 비벼주는 거는 고깃집에. 플라스틱 먹는 거 같아. 뭐가 그렇게 재밌어?
와!
그러니까
코로나로 전 세계를 감염시켜서 멸망시킨 데 실패했다.
<laughs> 아빠 코코
너 걸리겠다.
앞을 달려서.
그런 게임도 있나, 재훈아?
그래서 중국에서 이 게임 팔지 말라고 금지시켰다 이거.
어, 진짜다. 아빠 진짜예요. 나는 그냥 웃긴다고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네. 뭐 그런 게임 하고 있니?
적어도 이걸 하면 왜
근데 원래 이게 우한 폐렴이었는데 우한 너무 이미지 나빠진다고 COVID 19 그걸로 바꿨잖아.
맞다. WHO에.
근데 그렇게 하니까 진짜 기억이 안 나. 기억이 나?
니만 그렇지, 니만.
어, 나 그때 사실이 기억이 안 나.
나는 우한 폐렴 기억난다.
그래서 오 진짜 대박이다. 이름 바꾼 효과 있네. 그리고 나중에 아빠 몇십 년 뒤에 배우는 애들은 계속 COVID 19으로 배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모르겠지.
그렇지. 응.
시험에 칠 때 COVID 19으로 전염병이 발생했다 하지. 누가 어디서 발생했는지 그걸 다 외우잖아.
응.
그러니까 나 진짜 이름 잘 바꿨다고 생각했어.
그래. 스페인 독감해가 전부 다 스페인인 줄 안다, 이가. 그거 똑같냐?
그러니까 그래서 이름 와 진짜 잘 바꿨네.